구들을 놓는 데는 그냥 마구제비로 놓는 것이 아닙니다. 왜 그러냐면은 아궁의 그 규모라든지 높이라든지 규격이 있는 것이고, 또 굴뚝이 아궁 반대쪽에 있으면 괜찮는데 아궁 옆에 오는 그 대동연도 구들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그런 조건에 의해 가지고 구들을 놔야 되기 때문에 그 구들 놓는 그 모양에 따라 범위에 따라 있는 그 측면도를 미리 그려가지고 한번 검토를 해보고 놓는 것이 좋다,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구들 기준틀 맥이라 이런 그 측면도를 하나 그렸는데요. 이것은 대동연도 고래를 놓을 때는 이 고래 속에 열기가 윗목에 갔다가 다시 주류떡에 막혀가지고 다시 역입을 해가지고 두 개의 배연로로 가가지고 그 가는 고온 배연로로 해서 그 밑으로 합쳐가지고 다시 저온 배연로로 해가지고 아궁 쪽으로 이렇게 연도가 나와가지고 아궁 옆에 굴뚝을 만드는 대동연도 구들이 탄생하는 것이고, 또 일반적인 구들도 마찬가지지만은 대동연도 구들이 됐든 일반 구들이 됐든 간에 이 모든 기능에 있어서는 아궁의 하열이 고래 속에 들어가면은 그 냉습이 위로 밀려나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윗목에 설치한 고래 바닥에 깊이 파놓은 개자리에 일단 깔아앉고, 그 개자리에 깔아앉은 그 냉습은 다시 구들 구조에서 가장 아래인 아궁 밑으로 이렇게 원천적으로 빼버려야 되는 것입니다. 이러한 구들 놓기 전에 구들 기준틀 매기를 해가지고 측면도를 그리면서 이 아궁의 길이는 얼마나 할 것인가, 아궁의 높이는 얼마나 할 것인가, 또 밑에 제 아궁의 길이나 높이는 어떻게 할 것인가, 또 고온배연로와 저온배연로는 그 규격을 어떻게 할 것인가, 또 같은 그 50cm면은 위에는 20cm라고 밑에는 30cm를 해가지고 50cm를 맞춰야 될 것인가, 이러한 것을 사전에 계획에 의하고 그 기획에 의해 가지고 그림을 그린 뒤에 한번 검토해 가지고 구두를 놓으면은 원만하게 구두를 놓아지는 것입니다.